쟤네 근데 무슨 쟤네가 아니고 우리구나. 미드 파이크야? 아, 이거 너프 이후로는 라인은 잘 모르겠는데 라인 클리어 좀 어려울 텐데 말이죠. 네, 나나 잘합시다. 딴 라인 걱정할 거 없을 것 같아.
챔피언 끝 컷에서 소화로 죽일 때마다 천비.
느려짐. 아유! 아르에스진님 고맙고요. 이 초. 미쳤네 이놈들. 미쳤네 미쳤네. 너도 미쳤네. 짤싹! 우와! <laughs> 포션 눌러. 혹시 모르니까. 오. 야, 나 부패 물약 실수로 안 샀는데 부패 물약 살 수 있을 돈 생겼다. <laughs> 뭐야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왜 여기서 죽었어? 무리하게 하시네. 뭐야.
너희 따위들한텐 프로젝트.
리븐 빡쳤나 본데? 오케이, 호구 코스프레 잘했다. 포션 빨고 빨라져서 나 한 대만. 감사합니다.
살 중입니다.
리븐 하는 애들이 대부분 공격적인 성격 가진 애들 많아. 내가 봤던 애들 중에 한 명도 아니었던 애가 없었기 때문에 이거 인베 상황 보고서 분명히 뭐라 했을 거야. 그래서 베이가가 빡치고 빡친 베이가가 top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꼬장을 하는 게 아닌가. 베이가 미드에 있다가 지금 안 보이는데 top에 오진 않을 것 같고. top에 왔네? 응, 안 죽을 거야. 이 자식들 수호자까지. 야. 안녕.
적을 처치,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녕. 안녕. <laughs> 장투! 장투가 죽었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그러면 대포 탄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와, 진짜 킬 로그가 끊이지 않는다. 무슨 거의 유사 브론즈 랭겜. 아, 좀 위험한데? 오, 파이크! 뭐야? 파이크 이 점 오 코어가 아니고 거의 삼, 거의 삼 코어. 뭐야, 이 템이. 잠깐, 내가 일 점 오 코어인데? 돈 개 많이 버나 보다, 이거. 예. 헐! 잘가.
학살 중.
잘하는 애들 많네. 어씨 thank you.
전설.
어 이번 귀환 하면은 내가 보기에 한 사 코어 나올 것 같은데? 일, 이, 삼. 어 진짜 사 코어다. 유사 사 코어인데 저거? 아군한테 삼천팔백 원 줬대. 심지어. 와 미친 캐릭이다. 템 데미지 봐. 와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른 게임에 이거 이거 이 게임 끝나고 한번 돌려봐야겠다. 얘 돈 얼마나 벌었는지 궁금해. 아싸. 와! 아 근데 잘하기도 한다. 내가 이번 귀환하면은 풀템 나오겠다. 데미지도 센데 개 잘해 얘. 이 카페
전설의
가만두면 얘는 pentakill 하겠다.
Triple kill.
Triple kill, quadra kill 일단 떴고 pentakill이다.
Quadra.
일로와 새끼야. <laughs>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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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진정해! 살생하지마. <laughs> 아 죽겠네. 아 방해할라 했는데. <laughs> 진짜 풀템인데? 야 이십 분 이십 분 풀템 나왔다. 와 와 와 와. 아 암살자 하나 더 있어. 걔만 센 거 아니죠? <laughs> 해적 암살자 조합 떡상. 안돼. 와, 돈 생기는 것 봐. 수당. 상대편 상대편 현재 <laughs> 재성 성공. <laughs> 와 진짜 이게 게임이냐? <laughs> 이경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 좀 그렇다. 이거 파이크 고수가 만약에 진짜 양하하기로 마음 먹으면은 이거 요즘 사실 하위권 구간에서도 크게 막 양하하고 하는 그런 플레이 하는 거 어렵잖아. 파이크 좀 이번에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런 거 다시 성행할 수도 있겠다. 다 이거 하지 않을까? 지금 게임?